계속 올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단신 골프 프로입니다. 네, 어제, 어제 레슨을 했는데요. 어제 레슨 받은 회원님께서 잘 안 됐던 게 있으셨나봐요. 필드 가면서. 그래서 안 됐던 게 뭐냐면 어프로치가 안 되셨대요. 어프로치가 가장 어렵거든요. 숏게임을. 숏게임 같은 경우는 뭐 파쓰리장을 많이 다니셔야 돼요. 제가 뭐 영상도 올렸지만 또, 또 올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재미가 없으시더라도 숏게임장 다니셔야 돼요. 그래야지 실력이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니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숏게임장이 어디가 좋으냐면 팔십팔, 용인의 청덕동에 있는 팔십팔, 그리고 남부씨씨, 보라동에 있는 보라동에 있는 남부씨씨, 그리고 수원씨씨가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이 같은 경우에는 좀 어프로치 연습한다는 느낌이 안 들고 그냥 연습장에 온다는 느낌? 좀 관리가 좀 그래요. 요 근래 한 번도 안 갔지만, 예. 조, 조이 같은 경우에는, 조이 같은 경우에는 용인시청 쪽에 있어요. 로만바스 있는 쪽. 그래서 그쪽에 위치해 있고, 만약에 동탄 쪽 찾는다 그럼 리베라가 괜찮아요. 리, 리베라 다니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남서울, 남서울은 요금이 좀 많이 비싸요. 거기도 괜찮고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다니세요. 그래야 좋아져요, 실력이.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거리를 딱딱딱 맞춰서 떨어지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십 미터다 그러면 연습 스윙을 이제 레슨 시작하는 거예요. 어프로치 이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연습 스윙을 한두 번 해보시는 거예요. 한두 번 정도 해보신 다음에 무조건 채는 이쪽이 이게 좋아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약간 왼, 왼발에 놓는 느낌, 채를 그대로 이십 이런 느낌으로, 네. 이런 느낌을 치시고 등만큼 가야 돼요, 무조건. 예를 들어서 이십 미터다 그러면 또 다시 또 십 미터인데 이만큼 뒀다가 이만큼 가면 또 안 돼요. 예, 뭐 거리는 가긴 가지만 그래도 필드 가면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등만큼 가준다는 느낌. 예, 뭐 등만큼 이런 느낌을 가져야 필드에서도 실수가 안 나와요. <coughs> 그리고 삼십 미터, 삼십 미터 같은 경우에도 또 연습스윙을 또 해보시는 거예요. 무조건 삼십. 당연히 삼십 미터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삼십 미터 딱 떨어지잖아요. 그쵸?
무조건. 그렇죠? 다시 삼십, 삼십 들어 올렸다가 네. 그리고 사십 미터다. 그러면 이제 좀 더 올라가야겠죠? 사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클럽을 세운다는 느낌. 어드레스 십일자라고 사십. 이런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숏게임 거리 자체가 몸에 배어, 배어 있기 때문에 배어 있어서 그만큼 딱딱딱 나오는 거예요. 오십. 백스윙 top까지 가야 되겠죠? 다리 다 띄고 이런 느낌. 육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풀로 봐요. 근데 대부분 전 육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샌드를 거의 안 쳐요. A로 많이 쳐요. 샌드하고 피칭하고 가운데. 혹시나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짧아 보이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필드 가면 짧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A로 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레슨이 또 어프로치 레슨도 끝났고요. 이제 런닝 어프로치 알려드릴게요. <coughs> 자, 아, 동영상 잘 찍고 있나? 잘 찍고 있네. 자, 이제 런닝 어프로치 레슨 해드릴게요. 런닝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피칭이랑 구 번이랑 모든 클럽들을 다 쓰셔도 돼요. 예, 드라이버도 뭐 우드나 유틸로 굴리셔도 되고 상황에 따라서예요. 어, 런닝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체중을 왼발에다 실어 놓으셔야 돼요. 왼발에다 실어 놓고 클럽 짧게 잡고, 이거 피칭이에요. 피칭. 피칭인데 어제 짧게 쓰고 왼발 체중 실어 놓고 똑딱 있잖아. 똑딱 한다는 느낌. 그 느낌을 치시면 돼요. 자, 똑딱 이런 느낌. 거의 런닝 어프로치를 못 하신 분들이 많아요. 굴린다는 느낌으로 똑딱 이런 느낌. 모든, <coughs> 모든 클럽들 다 똑같아요. 피칭 이렇게 치시면 되고, 구 번도 마찬가지예요. 구 번도 마찬가지예요. 구 번입니다. 구 번. 자, 왼발 실어놓고 똑 이런 느낌. 한 번 더. 똑 딱 이런 느낌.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예.
이것도 A로도 똑같아요. A도 런닝 어프로치 용이기 때문에 굴려도 되거든요. 그리고 굴리셔도 돼요. A도 똑같아요. A도 왼발 세워놓고 또 딱 이런 느낌. 또 딱. 숏게임을 많이 연습해야 필드 가서도 절대 실수 안 나오니까 꾸준히 연습해주세요. 자, 오늘은 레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